이제 봉사활동을 좀 많이 해요.
네.
지금 한, 한 거의 마을까지 다 합치면 한 십 년 넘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저희는 기본 뭐, 어, 저희가 사는 데가 오포거든요.
음.
그래서 오포에서는 어, 제가 이제 그 새마을에서 이제 그 협의회장을 보고 있어요. 오포읍에. 근데 이제 거기에서 뭐를 하냐면은 저희는 모든 제, 뭐, 배추니, 무니 뭐 이런 걸 다 직접 농사를 다 지어서 저희가 기본 뭐 한 삼천 포기 정도를 김장을 매년 해요.
아, 오.
매년 그렇게 하는데, 근데 이제 많은 양을 할 때는 이제 그 양념 같은 게 장난 아니잖아요.
맞아.
근데 그런 방법을 이제, 이제 재활용하는 거가 그 매실 같은 거 있잖아요. 담근 거.
네.
저희는 매실 청도 쓰기도 하지만 저희는 그거 이제 걸르고 나면 다 어차피 이게 버리잖아요.
어.
저희는 그것도 다 재활용해요.
어머.
그래서 그거를 아니요.
장아찌로.
그거를 다 모아서 이제 회장님들 보고 이제 가져오라 해요.
음. 음.
그래서 그거를 다시 이제 그걸 끓여요.
음.
매실 그거를. 그래서 그거를 많이 끓인 다음에 그거 끓이고 저는 이제 그 김치를 할 때 저희 집에서 이제 할 때는 저는 음, 통북어, 통북어, 북어 대가리 있잖아요.
음.
그런 거를 그런 거랑 다 이렇게 파뿌리니 이런 걸 넣고 무랑 다시마랑 이런 거 넣고 큰 데다 엄청 많이 끓여요.
음.
김장 한 삼천 포기 해야 되니까 항상.
근데 거기에 매실 그 찌꺼기도 넣는다는 얘기죠?
매실 찌꺼기에 이제 그거를 걸러 끓인 다음에 그걸 걸러요.
짜서 이제 걸러서 하겠지.
그 대신 저희는 설탕 대신 그런 걸로 그런 걸로 다 활용을 하는 거예요.
아. 맞아. 음.
그래서 그, 예, 그렇게 해서 그렇게 끓인 다음에 그 매실 그, 그 씨 있잖아요.
버릴라면 너무 아깝더라고. 어, 진짜 좋네. 음.
그것도 많이 여러 번 끓여서 울크고 한 다음에 그거를 그 꼭지를 딴 다음에 집에서 그 베개에 속으로 하세요. 말린 다음에.
맞아, 맞아. 너무 좋아.
그러면 그게 그 혈압 있고 이런 분들한테 그게 지압에서 그렇게 좋대요.
버릴 게 없네.
어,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한 다음에 저희는 김장을 할 때 이제 북어 그 그런 걸 많이 끓이잖아요.
훈련도 베개 만들었어.
북어 대가리 같은 거 많이 끓인 다음에 그거를 물을 많이 타야 되잖아요. 근데 거기다 찹쌀 주고 써요. 그 물에다가.
아. 음.
예, 그렇게 해서 그 물에다 그거를 찹쌀 주고 끓인 다음에 많은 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이제 그런 걸로 그 물을 많이 만들죠.
손맛이 없네.
저희가 그렇게 해서 한 지금 제가 그 지혜까지 해서 한 저희가 한 육천 포기 정도 했거든요.
아이고.
지금 그거 두 군데만 해서. 근데 그런 식으로 했더니 뭐 요즘에 설탕들 많이 쓰는데 저희는 그래도 어쨌든 그 매실도 그게 오랫동안 숙성이 돼야만 그게 매실의 효과가 있는 거지 담궈가지고 금방 먹는 거는 별로 그 설탕 먹는 거랑 똑같거든요.
맞아.
근데 그거를 그래도 최대한 최대한 그 몇 년 그 발효시킨 걸로 저희는 그걸 넣거든요.
네. 베이킹
그 다음에 이제 뭐, 어, 여름에 우리는 이제 그 그 왜 젓갈도 그냥 사지 않아요.
담아.
멸, 멸치도 아니 저기 멸치니 뭐 이렇게 새우 생새우도 새우를 사서 직접 쌀 때 그걸 미리 담궈요.
음.
새우젓을 많이 다 사서 담궈가지고 그거를 이제 저장을 해뒀다가 한, 어, 한 십 일 정도 바깥에다 뒀다가 거기에 이제 소주 이렇게 붓고 소주 이렇게 부어야 돼요.
음.
부-, 분 다음에 그거를 이제 다시 이제 저온 창고나 이런 데로 들어가는 거예요.
어.
그렇게 뒀다가 이제 저희는 그렇게 해서 뭐, 뭐 어쨌든 새, 새우니 이런 거 살려면 젓갈 살려면 그때쯤 되면 되게 비싸잖아요.
음. 음, 비싸요.
아, 저희가 쌀 때 그걸 사서 그걸 절감을 해요. 왜냐면 저희가 이제 무조건적으로 저희는 그냥 몸으로 다 뛰어야 되잖아요. 뭐, 물, 뭐 젓갈이니 뭐 농사를 다 지어서 저희는 그런 것도 어디서도 보조 받는 것도 어려우니까 최대한 저희는 아껴야 돼가지고 그런 걸 그렇게 해요.
음. 음.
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자금도 많이 들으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최대한 아껴서 그렇게 해서 김장을 하죠. 제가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독거노인이나 뭐 불우이웃 분들한테 이렇게 다 이렇게 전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어, 정말 좀 잘하는 게 몇 가지 있어요.
다 나눔을 하는구나. 알겠어요.
저는 그 갓, 그 어린 갓으로다가 그 물김치를 하는 걸 잘해요.
음.
그거는 이제 그 열무김치 하듯이, 열무김치 할 때 자작자작 할 때 하듯이 그 어린 갓으로만 해야 돼요.
음, 진짜. 근데 그런 거 안 팔잖아. 어린가.
그거는. 아, 어떤 언니가 지금 나한테 그거 뭐, 먹고 맛있다고 지금 알려달라고 일반 언니가 계속 묻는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어렸을 때 갓을 비워요. 그 이제 키우면서 김장을 하려면 예, 청갓이 모든 갓이 좀 어렸을 때 해야 돼요.
청갓도 괜찮아요. 어린 거, 부드러운 거.
그래서 거기에 열무김치 할 때처럼 똑같이 거기다가 다 씻어서 그냥 이제 그 일단 다 씻은 다음에 그걸 절구지 마세요.
못 하잖아요. 음.
갓은 절구는 게 아니고 씻은 다음에 걔를 이제 통에다 집어 일단 넣어놨다가 거기에 뭐 배도 갈고 뭐 여러 가지 파 이거 다 나, 간 다음에 그다음에 찹쌀풀을 조금 써서 아주 멀겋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다 가득 양념 한 다음에 갓은 사실 많이 안 들어가도 돼요. 양념이 아주 간단해요. 그, 그렇게 해서 그거를 이제 그 양념을 다라에다 다 해요. 고춧가루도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열, 그 씻어놓은 그 갓에다가 이렇게 그냥 그 양념 해놓은 거를 이렇게 버무리셔요.
우리 먹어봤나? 음.
거기다 그 대신 이제 그 비린내 나는 거 싫어하실 테니까 거기에 이제 그 생, 그 새우도, 아니 생새우 말고 새우젓도 그거를 갈아야 돼요.
같이 갈아가지고 거기다 그 양념을 한 다음에, 근데 최대한 단맛을 그걸 하려면은 그냥 집에 있는 배도 넣고도 되고 양파 이런 것도 다 갈아가지고 양념 해놓은 거를 그냥 그냥 버물려가지고 그냥 무- 부어놓으면 돼요. 간 맞춰서.
면포에 거르지 말고요.
예, 걸러지면 이렇게 버물려가지고 그냥 그냥 놓, 넣어놨다가 그게 익잖아요.
음.
그럼 그 갓에 자체 이게 톡톡 쏘는 맛이 나와요.
어.
그래서 열무김치에 그거보다 그 갓김치로다가 만든 물김치를 국수 말아 먹으면 맛있어요.
어.
진짜로 맛있어요.
어.
톡톡 싼 게 맛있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아까 그 알타리 했는데, 저는 이제 알타리를 할 때 조금 저장용으로는 많이 절거요, 무를.
음. 음.
저장용으로는 무를 많이 절근 다음에 해야 돼요. 왜냐면은 그게 그 금방 먹는 거는 얘가 좀 이렇게 왜 그 수분이 안 빠져도 되는데, 저장용은 아삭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걸 많이 절구는 게 포인트예요. 양념은 똑같고, 그리고 동치미도 그렇고, 동치미도 금방 먹는 거는 많이 안 절구도 되는데, 저기 오래 두고 먹을 거면은 그냥 무 한 캔, 뭐 이렇게 소금 한 캔, 뭐 갓, 뭐 이렇게 쪽파 이렇게 캐캐로 해가지고 항아리에다 그냥 무조건 이렇게 소금으로 재놓으세요.
아, 배추처럼? 음.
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재놓으면 얘가 쪼글쪼글해져요.
음.
무가 쪼글쪼글해지잖아요. 그럼 그 물을 다시 빼. 그래서 그 물하고 같이 양념을 이제 해요.
그 절궜던 그 물.
어, 그 물하고 같이 이제 양념을 다시 하는데, 거기에, 어, 저는 거기에 이제